러시아가 지난 오월 발생한 시베리아 화력발전소 경유 누출 사고와 관련해 크라스노야르스크 지역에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타스통신과 워싱턴포스트 등 외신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구일 세계 최대 니켈 업체인 노릴스크 니켈사가 운영하는 화력발전소에서 최소 이만 톤의 경유가 누출되는 사고로 러시아 정부가 지난 삼 일 이 지역에 연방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이에 따라 유출된 기름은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암바르나야강까지 흘러갔다고 여러 외신이 전했습니다. 때문에 현재 러시아는 총 이백오십이 명과 차량 칠십이 대를 동원해 강에 방재시설을 설치하고 북극 해로의 유입을 차단한 상태입니다. 급기야 세르게이 디아첸코 노릴스크 니켈 씨이오는 녹고 있는 영구 동토층을 이번 유출의 원인으로 지적했지만 정확한 사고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사월 경상수지 규모는 마이너스 삼십일억 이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한국은행은 이천이십 년 사월 국제수지 잠정치 보도자료에서 이천이십 년 사월 경상수지는 삼십일 점 이억 달러 적자를 기록했다고 사일 밝혔습니다. 보도자료에 의하면 같은 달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삼백육십오억 오천만 달러를, 수입은 전년 동기보다 십오 점 팔 퍼센트 준 삼백칠십구억 사천만 달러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이 한국의 기업인 입국 제한 조기 완화 제안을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이 현지 시각 삼 일 전화회담에서 이 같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요청에 일본의 감염 확산을 억제하는 게 최우선이라며 시기상조란 인식을 나타냈다고 이날 교도통신이 전했습니다. 일본 채용 박람회가 내달 이 일 열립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오는 칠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삼성동 코엑스 컨퍼런스룸에서 서류 전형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Career in Japan 이공이공 코리아의 온라인 화상 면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무역과 일본 현지의 마이나비 그룹, 마이나비 코리아가 공동 주최하고 일본 내 각계 유력 기업들이 참가하는 이번 박람회는 이달 십팔일까지 서류 접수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염이 있겠습니다. 오일 새벽 네 시 십 분 기상청에 따르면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일부 남부지방에는 오늘 체감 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 오르겠고, 경북 남부 내륙에는 낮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 내외인 곳도 있어 매우 덥겠으니 농축산업 등 각종 산업과 건강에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역별로는 오늘은 충청도와 남부지방, 내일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삼십 도 이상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다만 이날 기상청에 의하면 내일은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은 동풍의 유입으로 폭염특보가 해제될 가능성이 높겠으니 앞으로 발표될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